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시순이 채널의 시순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께 전달드릴 영상과 내용은 뭐냐? 어, 오버워치가 오버워치 리그 토큰 백 개를 주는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. 어, 그럼 바로 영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럼 바로 가죠. Let's go! 자, 제가 이제 이 사이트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들 제가 설명창이나 어, 댓글창에다 바로 적어주시, 제가 적어드릴 건데요. 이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은 어, 이렇게 이런 화면이 뜰 겁니다. 바로 밑으로 내려가시면 연락 유지라는 칸이 뜰 겁니다. 어, 이 연락 유지란 뭐냐? 여러분들이 소식을 받을 수 있는, 말 그대로 오버워치 리그가 경기를 하고 있는지 여러가지 소식들을 바-, 받을 수 있는 어, 연락 체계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좋겠죠. 아무래도 소식을 받을, 받을 수 있으니까. 그럼 바로 할게요. 하나, 하나, 하나. 자, 첫 번째 full name 뭐냐? 여러분들의 실명을 적어주시면 돼요. 실명 밑에, 바로 밑에 이메일은 뭐냐? 어, 여러분들이 지금 쓰고 계시는 오버워치 계정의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됩니다. 자, 또 이제 밑에 가보시면 Select your favorite teams, 이거 뭐냐? 바로 이제 오버워치 리그 상에서도 여러가지 팀이 있어요. 소속팀, 소속팀. 이제 소속팀이 있는데 이 소속팀 중에 하나를 골라주시면 돼요. 어, 쭉 밑으로 내리세요. 쭉 밑으로 내리면은 뭐 S, 첫 번째 글자가 S가 보이실 거예요. 그럼 그쪽에 있습니다. 조금만 내리시면 바로 있어요. 사우스 코리아. 혹시 과연? 아무튼 자, 이제 사우스 코리아를 선택하시면 이제 바로 동의하라는 이 체크 표시를 체크해줍니다. 딸깍 해주시면 됩니다. 이제 그, 그 등록이 다 되셨으면 이제 바로 이 노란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. 막 노란 버튼 안 누르고 아 됐다 하면서 이제 딱 가시면은 어? 등록 안 돼서 아니 나는 왜 안 주는 거야 하는 불쌍.
이 뭔 개소리야!
이, 이 이벤트는 오버워치 사신 분만 돼요. 피씨방이나 그러신 분은 절대 못합니다. 등록이 안 돼요. 등록이 안 돼요. 등록이. 그래서 피씨방 유저는 안 돼요. 그래서 이 집버워치 유저분, 어, 또는 오버워치를 사신 분만 이제 하실 수 있다는 이벤트입니다. 자, 이 이벤트는 몇, 몇 일까지냐? 등록할 수 있는 날짜가 사월 이십구일까지고, 이제 리그 토큰이 받는 날짜가 중요하겠죠. 아무래도 이제 오월 육일까지인데 이 오월 육일에 주는 게 아니에요. 이 오월 육일 전에 줄 수 있습니다. 까지니까 까지. 그 전에 이제 토큰이 들어오실 수 있어요. 저도 아직 안 들어와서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토큰을, 이제 토큰을 받고 원하시는 스킨, 리그 스킨을 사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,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에게 큰 힘이 되고, 이제 백 명까지 몇, 몇 구독자 안 남았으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